배우주지훈과진세연, 김강우가 출연하는 드라마 아이템이 스페셜 방송을 통해 베일을 벗었다. 지난 이일 엠비씨 새월화 드라마 아이템, 극본 정이도, 연출 김성욱, 이 첫 방송을 앞두고 아이템 영 회, 아이템 언박싱 방송으로 시청자들을 먼저 만났다. 극중 방학재 역을 맡은 김민교의 재치있는 진행 아래 열정 넘치는 촬영 현장부터 주지훈, 진세연, 김강우의 인터뷰, 비하인드 영상까지 공개됐다. 아이템은 꼴통검사 강곤, 주지훈분, 과 프로파일러 신소영, 진세연분, 이 특별한 초능력을 가진 아이템을 차지하려는 인간들의 욕망 속에 숨겨진 음모와 비밀을 파헤치는 판타지 블록버스터. 꼴통검사 강곤 역의 주지훈은 기존에 했던 드라마보다 감독님, 작가님과 더 오랜 시간 만나 대본을 가지고 회의를 많이 하고 있다며 촬영장 곳곳에서 뜨거운 열정을 선보였다. 그는 비에프엑스 효과가 많기 때문에 상상을 많이 해야 되더라 고 어려움을 표하면서도 전체적인 동선 체크는 물론 디테일한 연출까지 생각하며 프로다운 모습을 선보였다. 이어 강곤이 조카 강다인 역을 맡은 신린아에 대해 자신을 리드해주고 있어 다행히 잘 따라가고 있다며 장난기 가득한 조카 바보의 반전 매력을 예고했다. 냉철한 프로파일러 신소영 역의 진세연은 웹툰이 원작인 작품을 꼭 해보고 싶었고 평소 판타지를 굉장히 좋아해서 더더욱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됐다고 출연 이유를 밝혔다. 그는 현실감 가득한 촬영 현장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 덕분에 현실 연기가 나오는 장면도 있었다고 설명해 리얼한 현장 연출의 기대감을 높였다. 젊은 기업인이자 절대악 소시오패스 조세황 역의 김강우는 조세황은 어떨 때는 굉장히 냉정하고 냉혹한 모습을 보이지만 또 어떨 때는 굉장히 아이 같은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야 누스적이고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며 강렬한 악역 연기로 색다른 연기 변신을 예고했다. 여기에 몰입감을 더해줄 엘메이드 스케일은 보는 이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화려한 씨지 기술로 강곤이 초능력을 이용해 기차를 들어올리는 장면 등은 초능력을 현실적으로 보이기 위한 제작진의 섬세한 노력뿐만 아니라 아이템에 얽힌 사람들, 강곤이 연수원 동기인 검사 한윤아 역의 김유리를 비롯해 박원상, 이대현, 김민교, 오승훈, 이정현의 존재감 또한 눈길을 끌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베일에 쌓여있던 아이템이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어떤 물건의 힘이 깃들어 있어서 누구나라도 그 물건을 갖게 각자의 소망에 따라 다르게 사용된다는 점이 밝혀졌다.
이에 각각의 아이템에 어떤 초능력이 있는지, 그 초능력이 왜 생겨났는지 그 비밀을 하나둘씩 밝혀내는 재미에 대해 관심을 집중시켰다. 한편 아이템은 나쁜 형사 후속으로 오는 십일일 오후 열 시 엠비씨를 통해 첫 방송된다.